오늘은 다대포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또 다른 자들을 만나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너라 하시니 어부들이 즉시 주님을 따라가니라.
주님, 오늘은 어디로 갈 깁니까?
발길 닿는 대로 순리대로 가보제. 오라는 데는 없어도 갈 데는 많다 아이가.
주님, 벌써 우리를 따라오는 무리가 많은데예.
그래? 그럼 적당한 곳에서 연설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한번 만들어봐라.
저기 저 해변가가 한적하니 좋을 것 같은데예.
이제 제자들과 전국을 순회하시면서 천국의 비밀을 전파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오므로 큰 무리를 이루며 다니시던 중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던 한 여인이 예수께 와서 취한 행동에 대하여 말하고자 한다. 혈루증은 피가 그치지 않는 병인데 보통 여인은 월경 때에만 피가 나오게 되는데 이 병은 월경과 무관하게 불규칙하게 출혈되고 잘 멈추지 않는 병이다.
저기 저분이 많은 병자를 고치셨다는데 내가 가서 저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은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군중을 뚫고 들어가 보자.
혈루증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예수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려고 했어요. 이 여인은 예수님의 능력이 내 병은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참 누구 말 맞다나 그분의 그림자만 스쳐도 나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있는 여인이었어요. 지금 여인은 살금살금 삐집고 주님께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여걸답게 군중을 헤치고 주님 앞에 나아가 설라문에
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
보이소, 지가 얘 당신 만날라고 얼마나 멀리서 왔는지 아는겨?
어디서 왔는데?
그건 알 거 없고 예. 당신 옷자락 좀에만 만져 보이시대.
남의 옷을 뭐하려고 만질라 카노?
뭐 좀 만지면 안 되는겨? 당신 옷자락 좀에만 만지면 내 병이 나을 것 같아서 그럽니다.
그래 보기와는 다르네.
뭐라고 예? 내가 보기는 어쨌는데 예.
보기에는 왈가닥 같은데 말하는 데는 짝수가 있어.
그래 예? 그라모 내가 옷 한 번만 만질 깁니다.
오야 오야 그래. 옷 실컷 만지네.
아닙니다. 한 번만 만지면 됩니다.
진짜 니 한 번만 만지면 되겠나? 후회 안 할 자신 있나?
예, 자신 있심더. 내가 맞다 그가 왔다 아닙니까? 그거 왔어 예. 딱 한 번만 만지면 됩니다.
얘들아, 이 여인이 오늘 나를 감동시키네. 너희들 좀 보고 배워라.
야, 저 아지매 때문에 애꿎은 우리만 한 소리 듣네.
만집니다. 오야꼬 오야꼬 왜 이래 기분이 좋노? 날아갈 것 같은데.
어이 벗어. 아줌마 뭘 그리 멍 때리고 있는겨?
엄마야, 억수로 좋았는데.
아줌마, 뭐 그리 좋았는데?
아이라 예, 아무것도.
그리고 예수님 뒤에서 살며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다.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고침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조심스럽게 물러가려는데 예수님도 자기의 능력이 나가서 이 여인이 고침받은 것을 아시고는 예수님이 여인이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
누가 내 옷에 손댔어?
주님, 누가 주님에게 손댔다고 그러는겨? 사람이 많아서 그냥 밀려서 그런 거지.
그래? 너네는 알 수가 없지?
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면서 주님 앞에 엎드려
랍비여, 제가 당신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. 당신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 같아서 제가 그랬는데 예, 용서하이소.
따라 너의 행동, 너의 믿음, 내 옷자락만 만져도 네 병이 나을 거라는 생각은 정말 큰 믿음이야. 네 믿음이 네 병을 고쳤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이 완전히 나았다 아이가.
주님, 저 여인이 믿음이 없어도 주님이 불쌍히 여겨 고쳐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
고쳐줄 수 있지. 하지만 가정이 중요한 거야. 저 사람이 원하지도 않고 믿음도 없는데 고쳐줘? 믿음이 없는데 고쳐줘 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. 나만 실없는 사람 되는 거야.
불쌍하다고 다 고쳐줄 건 아니라는 거네예.
감옥에 죄수가 있는데 한 사람은 후회도 하며 뉘우치고 있고 한 사람은 바깥 세상보다 감옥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.
설마 감옥이 바깥보다 좋다고 하겠는겨?
집도 가족도 없는 놈이 나가봐야 오고 갈 데도 없고 잠잘 곳도 먹을 것도 없는데 감옥은 밥도 주고 잠도 재워주고 그러고 이미 감방 동기들이 많아서 심심하지도 않고 굳이 나갈 이유가 뭐가 있겠노?
듣고 보니 그렇기도 하네요.
그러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특사로 석방한다면 누구를 풀어줘야 되겠노?
회개하고 뉘우치고 있는 사람이요.
회개하고 뉘우치고 있는 사람들이.
그렇지. 뉘우치고 있는 사람. 그런데 믿음도 없는 사람을 고쳐준다는 것은 나가고 싶어 하지도 않는 저 사람을 석방시키는 것과 같은 의미지. 그러니 니들도 앞으로 사람을 잘 판단하여 도와주고 고쳐주고 하도록 해.
예, 우리는 아직도 한참 배워야 할 것 같네요.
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그러니까 생각이 먼저고 그 다음에 행동이라는 거예요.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, 내가 철야해야 되겠다, 내가 금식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먼저 딱 가져야 그게 행동으로 가는 거예요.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나을 거라는 생각을 했고 곧 비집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기에는 쉽지 않았겠지만 행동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렇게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.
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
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예쁜 구두를 신고 유행하는 옷 입고 거리를 나서본다. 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진 않아. 나는 예쁘니까. 아직 웃을 날이 많은데 여태 그걸 몰랐어. 외로워도 울지 않아, 아프지 않아. 내 인생을 사는 거야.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를 위해서 난 편할 거야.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. 가슴을 펴고 난 웃는 거야. 새빨간 립스틱에 섹시한 스타킹에 오늘도 날 꾸민다. 콧대가 높은 여자, 다리가 예쁜 여자, 그게 바로 나야. 아직 웃을 날이 많은데 여태 그걸 몰랐어. 어디서나 자신 있게 늘 씩씩하게 내 인생을 사는 거야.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를 위해서 난 편할 거야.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. 가슴을 펴고 난 웃는 거야. 세상이 또 나를 속인다고 해도 눈물을 닦고 당당해져서 세상 앞에 웃도록. 외로워도 사는 게 슬퍼도 몇 번이라도 이겨낼 거야. 세상 앞에 넘어진다 해도 몇 번이라도 일어날 거야. 라라라라라라라라 오늘부터 난 행복할 거야.
실패 따위 두렵지는 않아. 멋진 인생을 난 살 테니까.